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가 밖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어, 제가 온 이곳 어딘지 이 화면 안에 힌트가 있어요. 뭘까요? <laughs> 바로 소나무가 많죠. 이 소나무 하면 딱 떠오르는 우리 지역에 아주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하는 곳, 바로 솔뫼성지 당진에 제가 와 있습니다. 오늘은 또 당진 여행을 하는데 오늘 만나볼 친구는 또 저를 소개해줄 친구는 또 제 비슷한 또래라고 해서 더 기대가 되는데 어떤 분일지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먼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당진시청 리포터 이정경 리포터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역시 텐션이 달라, 리포터라. 와!
네.
<laughs> 스탬프 투어로 대결을 하는 건데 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일단 스탬프가 이렇게 다 비어있는 공간에 여기 스탬프를 이제 채워야 하고요.
오. 어, 네.
여기 이렇게 가면서 가는 과정마다 이제 미션이 주어지면서 그걸 이제 수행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이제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오. 이 스탬프는 가면 찍어주시는 건데 가는 과정 속에서 대결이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럼 기대가 되는데 제가 또 저희 소확행의 공식 질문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어, 소?
소!
소, 솔뫼성지부터 신리성지까지.
오, 솔매장지부터 어, 확!
네. <laughs> 어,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행!
행복한 당진 여행 고고!
오, 상큼하다.
<laughs> 어, 제가 이걸 어떻게 했죠? <laughs>
아니, 라이벌 구도라고 해서 나도 공격 한번 해봤는데 안 통하네. 잘한다.
잘 막아냈습니다.
<laughs> 오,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어, 되게 긴장해야겠다. 오늘 이기기 위해서.
<laughs> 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어디서부터 저희가 이제 대결을 시작하면 될까요?
네, 이제 이쪽으로 가셔서 솔뫼성지를 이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 오, 이렇게 딱 써있네요.
네, 솔뫼성지 성스러운 기운이 막 느껴지네요.
솔뫼성지. 어.
<laughs>
한국 최초의 사제 김대건 안드레아 탄생.
안으로 가면은 오늘 이제 또 김수영 보좌관님께서 어, 저희에게 특별한 또 지령을 주시려고 지금 기다리고 계세요.
네. 아, 저희를 기다리시는 분이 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솔뫼성지 김수영 신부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신부님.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부님.
네, 신부님 오늘 저희가 이렇게 솔뫼성지 지금 저희 둘 다 처음 왔거든요.
음.
네.
이 오늘 솔뫼성지랑 또 버드내 순례길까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버그내 순례길.
<laughs> 버그내 순례길.
네, 이곳 솔뫼성지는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생가지로서요.
<laughs>
음.
이제 김대건 신부님께서 태어나셨던 또 곳입니다.
네. 음.
이천이십일 년이 김대건 신부님 태어나신 지 이백 주년 되는 뜻깊은 해이거든요.
네. 아, 네네.
그래서 내년을 김대건 신부님 기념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음.
음.
해로 좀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 킬로미터 정도 가는 곳에 합덕성당이라고 있는데, 합덕성당이 올해로 설립 백삼십 주년을 맞은 아주 고풍스러운 어, 쌍탑 모양의 고딕 성당입니다.
네. 오.
버그내 순례길을 통해 가시는 그 길에 오늘 제가 이렇게 순례길 잘할 수 있도록 지령을 드릴게요.
아니, 코팅까지 해오셨어요. <laughs> 정말 열심히.
어,
오, 지령이.
그래서 그냥 가는 방법도 있고 킥보드, 또 자전거, 또 네발 자전거 중에 두 분이서 옳은 걸 선택하셔서 가시면 돼요.
네. 저희가 선택한다고요?
그냥 자유롭게 선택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신부님 사다리 타기를 통해.
네.
<laughs> 제가 읽어드릴게요. 버그내 순례길 순례 전에 이동수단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사다리 타기를 통해 이동수단을 선택하시고 출발하세요.
특별히 아래에서부터 시작하는 사다리 타기예요.
아래서부터 사다리인가요? 어떻게 아래서부터 처음인데?
네, 굉장히 특별한 사다리 타기입니다.
특별하다, 여기. 당진 특별하다.
<laughs> 네.
잠깐만요. 그림도 여기 그려져 있네요.
제가 특별히 먼저 선택권을 드릴게요.
어, 저는 열정적인 빨강.
오. 저는 그러면 노랑.
자, 가...
어, 걷는 거요.
사 킬로미터 걸어야 한다고?
이도, 이도 저도 아니.
아, 그러니까 뭐지, 별론데?
<laughs> 아니, 그래도 언니 사, 네발 자전거 피하셨네요.
해봐요. 아, 네 발.
나, 아, 어떡하지?
어. 자전거, 자전거.
오, 나 네발 자전거 피했어.
아, 네, 네 발 자전거가 은근 어려울 것 같고.
대박.
그러면 정경 씨는 자전거를 타고 저는 걸어서
자전거. 어. <laughs> 아, 좋네요, 좋네요.
뚜벅이로. 그러면 어쨌건 이제 이동수단을 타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가보겠습니다. 네.
좋은 순례길 되세요.
<laughs> 되게 로봇처럼.
이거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스탬프를 찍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자, 어, 이 안에 딱 있네요. 이렇게.
오.
어, 찍어야지. 어, 어, 너무 예뻐요. 완전 디테일, 디테일 쩔어.
음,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신부님이 여기로 오라고 하는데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여기 그 김대건 신부님의 유해 일부가 이곳에 지금 네, 보관돼 있다고 해요.
아, 그래서 더 중요하고 특히나 더 가봐야 되는 곳 중에 하나였던 것 같네요.
음, 맞습니다. 네.
정경 씨, 지금 저희가 성당을 둘러보고 왔잖아요.
네.
여기 이제 뭐 저희 둘이 둘러봐요? 또 설명해 주실 건가요? 큐레이터처럼? <laughs> 그 모두 어디 있어요?
자, 이번에는 또 준비한 분이 있죠.
모두. 네.
자, 나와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당진시 문화관광 해설사 장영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그럼 여기는 박물관이라고 하면 어떤 것들을 전시해놓고 또 설명해 주는 곳이에요?
어, 여기 박물관은요, 저 앞에 보시는데 합덕제 저수지라고 있어요.
네.
저수지는 조선시대 삼 대 방죽 중에 하나였고, 어, 이천십칠 년에는 세계 관개시설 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을 만큼 우리 지역에서 아주 소중한 문화유산이랍니다.
어, 네. 음.
혹시 일기 쓰시나요?
저 일기 써요. 제가 일기 쓰는 거 좋아하는데, 네.
아, 훌륭하신데요. 저 승정원 일기 아시죠?
네.
어, 영조 때 쓰여진 건데요. 저기는 홍주 합덕제는 위아국, 우리나라에서 삼 대 제언이다.
아, 저기 써있네요.
제언이 바로 저수지라는 뜻이거든요.
음.
그래서 합덕제는 조선 삼 대 방죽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방죽을 이제 잘 보존하고 연구하고 그리고 학습하고 교육하고 하기 위해서 박물관이 건립되었고요.
음. 저희가 아까 만나서부터 이제 솔뫼성지랑 합덕 성당을 보고 이곳에 왔습니다. 합덕 성당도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사진 찍기 너무 예쁘고 인생사진 하나 남겼어요, 저희가.
네.
아, 하나 남기셨어요?
<laughs> 근데 여기 와서는 이제 좀 다 네, 인생 맛을 즐길 거리 다 즐겼으니까 이제 좀 맛있게 먹어보고 싶네요.
인생 맛을 경험하실 겁니다. 네, 또 미션이 하나 있는 건 아시죠?
미션 아까 신부님한테도
아,
아,
받았는데,
지령이 여기 또 있네요.
받으셨어요?
네.
아, 지령이 또 있습니다.
헉!
한번 드릴까요? 네.
네.
합덕 수리민속박물관에서는 다양한 체험을 하실 수 있는데 특히 연근을 넣어 만드는 연인 피자, 연인 파이, 연인 고추장 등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으니 아나운서님만큼 예쁜 피자 만들기 도전하고 스탬프도 완료하세요! 라고.
그 재료는요, 쫙 보니까 어, 원래 뭐 피자 만드는데 이 정도 재료는 들어가는데 요게, 요게 특별한 거가 있고, 연, 햄, 닭가슴살, 뭐 각종 채소.
네. 영양상.
그러면은 이 대결을 그럼 해서 해설사님이 나가 계시고 저희가 다 만든 다음에 누가 만든지 모르는 상태에서 가장 먹음직스러워 <laughs> 보이는, 여기 감독님들은 지금 보시니까 아실 것 같고, 저기서 몇 분 해가지고 저희 피자 중에 누가 가장 먹음직스럽게 하기 싫은 거 아니죠, 우리 친구?
좋습니다.
<laughs> 억지로 온 거 아니죠, 우리 친구? 지금 떨려요, 떨려요.
떨리는 거예요.
지금 되게 파이팅 넘치게 지금 두 언니들은 거의 지금 이 친구를 이기고자 뭘 이기면 뭐가 있다고 그렇게 어, 엄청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고등학생 친구를 이기려고.
지금 언니 핏대 세워져 있어. 뭐.
이쁜 연하인데요. 미녀 삼총사 화이팅.
아, 네. 네, 드디어 저희가 구운 피자가 완성됐습니다. 우! 정경 씨가 만든 피자고요. 제가 만든 피자, 연아양이 만든 피자.
제가 연근을 진짜 많이 넣었잖아요.
응.
어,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떤데요, 연근이?
아, 막 사각사각 씹히고 너무 맛있어.
약간 저 여기 양, 양파가 안 들어갔거든요. 근데 약간 느끼할 수 있는데 진짜 연근이 그 양파 대신에 맛을 해주는 것 같고 식감도 비슷하고.
피자 맛있게 드셨어요?
맛있어요.
어, 맛있지요?
제가 만들어서 그런가? <laughs> 더 맛있어요. 그죠, 그죠?
네, 연, 연아가 만들면 더 맛있고요.
<laughs> 아니, 이거 약간 편, 너무 편파적이신데 느낌이, 네.
<laughs> 네, 신리성지는 이제 다블루 주교관이 있고요.
네.
그 우리나라 순교 미술관이 있어요. 딱 한 곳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음.
어, 순교 미술관이 있으니까 가서 넓은 벌판하고 어, 미술관하고 그리고 성지를 같이 둘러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이 버그내 순례길의 이제 마지막 종착점인 거예요.
종착점, 예, 예.
와, 그것만으로도 뭔가 피날레의 느낌이 있는 그런 곳일 것 같네요.
네. 그렇죠.
아,
한번 가서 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배도 든든하게 채웠으니까 이제 다시 여러분 갑시다.
네.
사실 저희가 처음에 솔뫼성지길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마지막 종착점까지 왔는데 그 사이 정말 저희가 크고 작은 미션들을 많이 했어요.
네.
사진도 찍고 피자도 만들고 <laughs> 별걸 별거 다 하면서 왔는데 도대체 그 끝은 마지막에 그때 아까 기억을 해보면 선물을 뭐 준다고 했던 것 같은데 우리가 그 미션 우리가 누가 이긴 거였죠?
네. 네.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어,
<laughs> 딱히 승부가 없던 게 피자도 둘 다 탈락이었고 <laughs> 사진은 제가 좀 더 잘 찍었죠. 잘 찍어줬잖아요.
그 인정, 인정.
자,
마지막 스탬프입니다. 그죠?
음, 신리성지. 어, 여기 찾았다. 응, 빨리 찍어봐요.
네, 제가 먼저 찍겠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 스탬프 투어를 완성했습니다. 와, 어우. 아, 이제 스탬프 투어도 완성을 했고 다 저희가 성공을 했고요. 이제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지령과 선물이 남아있죠.
네, 선물.
<laughs> 일단 근데 이제 그 전에 지령을 받아야 돼요.
중요한 선물이 중요하죠.
빨리 지령을 저희한테 주세요.
네, 버그내 순례길 스탬프 투어 완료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완주하신, 봐봐, 두 분이 모두 일 등이잖아. 네, 그렇지.
아,
김대건 신부 블록은 어? 특별히 두 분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오,
이천이십일 년은 우리나라 최초의 사제이자 유네스코 세계 기념인물로 선정된 김대건 신부 탄생 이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아, 내년이 되게 의미가 깊네요.
오, 그러네요.
기념행사도 성대히 개최될 예정인데요. 마지막으로 두 분께서 김대건 신부 탄생 이백 주년 기념행사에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게 크게 외쳐주세요 라고 하셨어요.
미션 김대건 신부 탄생
이백 주년 기념행사에 많이 놀러와 주세요.
많이 오세요. 아, 오늘 추운 날씨에 그래도 같이 동행해서 너무너무 에너지가 굉장히 많은 친구네요. 저도 에너지가 많은데 밀리지 않은 그 에너지를 뽐내면서 되게 재밌었는데 오늘 하루 어땠어요?
어, 저 오늘 아나운서님이랑 같이 해서 어, 너무 좋았고 너무 지금 훈훈한가요?
네.
<laughs> 너무 훈훈한 마음을 아나운서님이랑 같이 해서 너무 <laughs> 너무 좋았고요.
<laughs> 아, 내가 시킨 것 같잖아. <laughs>
어, 저도 당진의 새로운 매력을 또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여러분, 이 버그내 순례길 강추합니다.
저희 마지막 합이 잘 맞는지 안 맞는지 알아볼 수 있는 시간 <laughs> 삼행시 갑니다.
삼행시? 저, 저 또 하나요?
그러니까 한 글자씩 하면 돼요.
헉, 띠로리.
김대건 신부님이 내년에 탄생 이백 주년이시기 때문에 김대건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김!
어, 김대건 신부님 이백 주년 내년입니다.
해줘야죠.
대!
대박이에요, 여러분. 놀러 오셔야 돼요. 건! <laughs>
건강하게 내년에 만나요.
내년에 만나요. 좋다, 좋다.